네, 안녕하세요. 그린씨드 체리입니다. 오늘은 이십오 년 사월 십삼 일이고요. 아, 지금 꽃이 피어야 되는데 아직 안 피고 있습니다. 어, 이건 지금 버건디 펄, 어, 저쪽은 에보니 펄. 어, 지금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고 있는데, 어, 오늘 또 이거를 지금 영상을 찍는 이유는 어제 또 눈이 왔어요. 눈이 와가지고 아, 참 날씨가 요상도 하네요. 어, 눈이 와서 개화가 약간 지금 더 늦어질 것 같긴 해요. 지금 조금 춥고 오늘까지도 지금, 어, 얘들이 조금 여기 한다니까. 그래서 일부 지금 버건디 펄이랑 저쪽에 에보니 펄은 지금 일부 피, 피었습니다. 첫 꽃 피고 지금 오 일이 지났는데, 어, 지금 피고 있고요. 예, 이쪽은 이제 중국 서미트 계열. 예. 어, 그리고 이 중간에 있는 건, 이런 거는 지금 레이니어. 레이니어 제가 수분수로 중간중간에 이거 심어 놓은 거거든요. 어, 중간에 레이니어는, 어, 잘 피었습니다. 예. 오케이. 지금 안에를 이렇게 암술 안쪽을 보면, 어, 이렇게 암술이 있죠. 예. 뭐 일부 동해도 있고 냉해, 아니 냉해도 있고 뭐 이렇게 했다는데, 어차피 이런 거는 또 많이 펴요. 일찍 일찍 피는 애들은 이런 그 안정 풍산성은 조금 냉해 오면 그냥 저가했다고 생각하고, 어, 하고 있어요. 지금 기후변화에 대해서 대처하기가 굉장히 어렵고, 그래서 이제 여름 되면 최소한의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비가림을 해서 열과 방지해 주는 거, 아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예. 그래서 지금 일부 여기도 이것도 중간에 지금 수분수를 심은 레이니어, 어, 만생들이 그 좀 저희 집에서는 레이니어가, 레이니어랑 조생종이죠. 조생종, 어, 그 다음에 라핀, 요런 애들이 좀 일찍 펴요. 그래서 지금 아, 꽃눈은 굉장히, 어, 잘 오고 있습니다. 예, 이 정도. 예. 아직 완전히 만개는 아니고요. 얘들도 이번 주에 다 만개가 될 것 같아요. 아직 여기 중국 계열 아예 안 움직이는 애들도 많이 있어요. 이렇게 지금. 근데 재밌는 건 일단 요렇게 간이 비가림을 먼저 해준 데가 더 따뜻한 거, 따뜻해서 그런지, 어, 레이니어 계열도 조금 더 먼저 폈는데, 이 노지에 있는 거 이런 거는 아직 안 피고 있어요. 어. 자, 이것도 이렇게 보면은 이제 아직 조금 더 있어야 되겠죠? 이렇게. 예.
요것도 어, 이거는 러시아 팔, 예, 러시아 팔인데 지금 좀 피고 있어요. 예, 근데 요 뒤에 있는 러시아 팔은 어, 또 안 피고 있고, 예. 요, 요번 주에 다 이제 만개를 할 것 같아요. 조금씩 이제 핀 것도 있고 안 핀 것도 있고, 어, 하루가 다르게 지금 계속 꽃은 피고 있습니다. 네, 이것도, 이거는 중국 계열, 네, 중국 계열이고, 요 라인이 작년에 이제 이 물이 좀 있는 데라 조금 상태 안 좋은 애들이 지금 좀 늦고 꽃눈도 별로 없죠. 예. 자, 이쪽에가 저희가 이제 조생, 예, 조생 품종들, 어, 코랄이랑 예전에 심었던 몰라체리들, 아마 뭐 조대가도 있고 또 뭐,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는 애들이 있어요. 근데 이쪽이 그래도 조금 개화가 이제 되고 있죠. 예. 어제는 이 라인이 없었는데 여기는 러시아 오. 예, 아까 그 러시아 팔, 러시아 오랑 러시아 팔은 비슷하게 펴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조생 몰라체리도 좀 있고 처음에 심었던, 예, 그런 자리예요. 예. 이쪽은 이제 거의, 어, 만개 단계? 예, 이번 주면 거의 다 필 것 같아요. 으짜, 자, 이렇게 여기 사 일 전에 첫 꽃이 폈는데 이제 완전히 이제 벌어지진 않고 요, 요런 부분적, 부분적으로 조금 더 이렇게 남아 있잖아요. 예, 그래서 근데 아, 저 사월 달인데 이 라인은 거의 많이 폈어요. 예, 이렇게 위에서 보면, 예. 하여튼 체리꽃이 하얗고 크기 때문에 굉장히 이뻐요. 예, 이쁘고, 어, 이렇게 꽃눈도, 음, 이쪽 작년에 이 라인은 제가 갱신을 하려고 하다가 완전히 그 강전정을 좀 다 해줬거든요. 뭐 이렇게 막 다 잘라주고, 어, 잘라준 이런 자리라 그냥 여기 어차피 갱신하고 또 나무를 새로 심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내년 정도 되면 이제 업-, 비하죠. 어, 비해야 될 그런 거라 강전정을 해줬고, 여기도 제가 또 고접이죠. 또 아까워서 그냥 고접 한번 붙여봤고, 어, 근데 지금 이 라인이 아주 잘 또 왔습니다. 아이고 참, 밤새 눈이 와가지고 꽃눈에 뭐 영향이 왔는데 지금 다 녹고 있어요. 그래서 어제 온도를 보니까 마이너스로는 떨어지지 않는다고 했는데 어떻게 눈이 왔는지, 음, 이렇게 지금 꽃눈에 눈이 이렇게 쌓여 있네요. 예. 야, 참.
이렇게 점점 조금 기후 변화에 적응이 안 되고, 뭐 이런 과수원 뿐만 아니라 동식물이 모두 지금 적응이 좀 안 되는 편이에요. 사월 십삼일인데 눈 온 것도 좀 처음인 것 같고, 예. 그래서 저는 이쪽 조생은 조금 일찍 그 비닐을 벗기지 않고 그냥 둬서 약간 그래도 다행이긴 한데, 어, 그 외에는 저쪽은 한 씌우지도 않았거든요. 아, 저번에 이 고접한 것들, 예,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네요. 얘들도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. 아, 얘는 안 움직이네. 예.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. 흡수가 조금 안 좋을 수도 있고, 근데 얘들 두 개, 얘들 두 개는 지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여기 이제 코랄 라인이기 때문에 다 지금 코랄로, 어, 갱신을 하고 있고, 이렇게 별로 상태 안 좋은 애들, 이런 애들은 이제 다 변해야죠. 다. 기세라 오 번 대목이라 세력도 약하고, 아, 꽃눈이 많이 오면 애들이 힘을 못 써요. 예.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렇게, 예. 여기 만생종, 얘는 아예 움직이지도 않고 있어요 지금. 예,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지금 이제 사월 십삼일 그린씨드 체리 사월 십삼일인데 지금 상태가, 어, 이 정도. 예. 요것도 몰라체리인데, 아, 이게 아마 라핀 같아요. 라핀인지 표시 안 한 거 보니까 갱신하려고 한 건데, 이렇게 좀 이국적이죠? 이 눈이 왔는데 지금 꽃이 펴가지고, 예. 위에는 아예 지금 눈이 있어요. 예. 자, 아, 얘는 이제 막 트기 시작하네요. 이렇게. 이렇게. 예. 자, 이게 이제 조생종 라인들, 어, 그리고 만생종. 그러니까 말씀드렸듯이 조생종이 꽃이 먼저 피는 건 아니고, 어, 만생종이랑 조생종이랑 거의 비슷하게 펴요. 어, 아까 레이니어나 그 다음에 이런 라핀들, 그 다음에 또 몰라체리들이 있는데, 그래서 서로 수분수가 되는 거겠죠. 예, 조생이 먼저 피고 뭐 만생이 늦게 핀다면 아예 안 되는데, 지금은 이렇게 이제 이 라인들, 여기 이제 하나, 둘, 다섯 줄까지가 조생 쪽이에요. 어, 그리고 수분수로 여기는 이제 라핀을 몇 개도 심어 놓은 거고, 예. 이렇게 지금, 어, 꽃이 잘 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과원의 전체적인 이제 개화는 요번 주가 될, 만개는 요번 주가 될 것 같아요. 예, 이번 주에 완전 만개가 되면 이제 약 한 사십오 일 정도? 예. 조생은 사십오 일, 중생, 만생은 오십오 일, 십 일 간격으로 이제 열매 수확을 하니까, 어, 사십오 일을 플러스 하면, 어, 오월 이십오 일 정도 되겠네요. 예, 오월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이, 어, 이제 수확하는, 어, 시기가 될 것 같아요. 예. 자, 오늘 사월 십삼 일인데 눈이 오고 꽃이 피고, 네, 정신없는 올해 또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예. 이상 그린씨드 체리였습니다.